대망의 그날이네요. 장장 9개월을 기다려왔던 첫 번째 알베른 공성전, 무려 2800만 다이아가 걸린 엄청난 누적된 세금, 요걸 상대로 오늘 첫 번째 공성전이 시작됩니다. 노바스 5서버, 노바스 3서버, 그리고 노바스 1서버와 4서버, 5서버가 참여한다고 나와져 있네요. 오늘을 위해서 수많은 스트리머분들과 또 수많은 우리 유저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늘만을 기다려왔는데 과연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알베른 포트리스 입장합니다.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됩니다. 각 서버들, 참여자 서버들마다 요런 식으로 자리를 잡네요. 좋습니다. 야, 세금 2800만 씨. 와, 뒤지네. 이게 여러분들이 알베른 공성전이 특별한 점이 있어요. 한 개 길드가 먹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중간에 뭐 보스를 잡거나 외행성을 파괴하면은 여기에 있는 세금을 뺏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여했다 그래가지고 맨날 죽는다고 저거 하지 마시고 다 최대한 열심히. 자, 두근두근 됩니다, 형들. 후! 자, 어디 팀이 됐던 간에 무려 9개월을 수많은 유저분들이 모은 세금입니다. 과연 어느 팀이 가능할지. 자, 시작됐네요, 여러분들. 자, 빡집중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자, 파이팅 넘치게 갑니다. 자, 첫 번째 알베른 공성전 2800만 다이아를 향한 전투. 왜 안 가지지? 잠깐만, 이거 왜 안 가지냐? 아, 얘를 클릭하고 가는구나. 자, 고고싱 같이 한번 올라가 봅니다. 자연스럽게 같이 가요. 자, 수삼킹부터 오는데 수삼킹 찍으면서 들어갑니다. 안에서 우호가 때려져서 잘 보고 찍어야 되네요. 자, 팡이오 캐릭 점사. 팡이오 치는 중 뒤로 빠지고 있는데 끝까지 따라가다가는 내가 죽겠죠? 자보카도. 자, 짜바리 형도 잡아주고, 징징쿤 형 잡아주고, 자, 푸파니 형 까주고, 지오아제 캐릭 레이더에는 안 들어와 있고요. 지오아제 들어왔네요. 자, 지오아제 형. 다음 다시 수삼킹. 자, 바로 다시 수삼킹 날렸고, 자, 엔티포스 형.
자, 지호형 빼주고, 자, 쭉 들어가 주는 것 같아요. 밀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 자바환경님 때리면 안 되고, 지화제형 오토 안 누르고, 자, 적들 안쪽으로 들어가네요. 자, 나리임에 치면서 구슬친구, 자, 주주님 때려주고, 수행원도 쳐주고, 자, 쭉 들어가 줍니다. 쭉 들어왔는데 입구에서 뒤졌고, 자, 이쪽 라인에서 리브형 잡고, 지화제 형이 막고 있네요. 지화제 형 같이 때려주고, 수삼킹이랑 막고 있고, 수삼킹 빨려 들어오는 거 방역 캐리까지, 방역 같이 치는 중. 지켰다. 뒤로 살짝 빠져주면서 가운데를 뚫어야 되는데 메인 캐릭을 뚫질 못하네. 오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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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유 씨, 못 버티네요. 빠지다가. 자, 가운데 쪽으로 전부 다 들어가서 다 더 올라가가지고 밉시다. 마도쿤형 잡아주고, 동정쿤형 잡아주고, 자, 트럴랄라 잡아주고, 동정쿤 마저 죽여주고, 잡았고, 이사부형 찍어주고, 잡아놓고, 월매형 잡아놓고, 페르세포형 잡아놓고, 자, 참새알형 잡아주고, 자, 수삼킹 안 보이고, 이회장형, 자, 팡이오, 앤틱보스 보는 중.
자, 이거는 제가 칼 맞으면서 뒤졌고, 장판이 저게 내장판인지 적장판인지를 알 수가 없네요, 형님. 오케이, 런처 제가 깔아놨고요, 그냥. 점사에서 주격에서 현득이 형 잡아주고, 엔티경 잡아주고, 오케이, 괴로왕령 됐고, 지금 괴로왕령이 점령 중. 자, 갖고 가. 자, 밀었어, 가운데는. 자, 이제 한 번만 막아내면 돼요. 자, 잘 막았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나이스! 먹었나? 아닌가? 뭐야? 자, 이제 공성전이 되는 거예요. 방어전입니다. 버티기만 하면 승리해요. 침대축구 해야 됩니다. 에? 침대축구 해야 돼요. 초반에 약간 인원수에 밀려가지고 중앙을 점거를 못했다가 드라마처럼 저희가 내성을 먹었고요. 방어만 하면 됩니다. 방어만. 자, 들어오는 나 끌려갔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는. 자, 메인들만 잘 찍어주면 됩니다. 자, 6시 입구 전투. 입구를 뚫고 들어오려면 적들은 두 번을 뚫어야 됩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자, 찍어주고 눈에 보이는 대로. 자, 밖으로 빨려나갈 필요 없이 입구 쪽에서 몸빵 좀 해주고. 자, 일단 몸빵 해주면서 제가 최대한 칼 모아줍니다. 메인들만 때리세요. 몸빵 내가 버틸라니까. 나 견딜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생존왕이야. 나 가오그리스야. 아이씨. 자, 바로 합류하면 됩니다. 자, 앞으로 가서 우리 집에 왜 왔니 해주면서 한번 살짝 밀어주고, 더 밀어주래요. 쑥 들어가줍니다. 자, 가운데서 맞아줍니다. 제가 몸빵 해줘요. 에? 지워하재요. 애들 많다 많다. 터졌고. 자, 6시에 찐막러쉬. 자, 다시 한번 올라가서, 자, 중앙 적들 올라왔고, 자, 2분 남았는데 한번 파괴됐고, 수삼킹만 찍으면 돼. 수삼킹만 전사하면 된다. 말렸어. 자, 막았어. 1분 50초. 1분 20초만 버티면 먹습니다. 2개 연합 대 4개 연합의 대결. 자, 비벼 형들, 비벼 비벼. 자, 몸으로 비벼. 들어오는 견이 형 이런 형들 한 대씩 쳐주고. 자, 오르르 형 40초 30초 한 번만 버티면 돼. 한 번만 버티면 돼. 몸으로 막아. 징징쿵.
자, 30초 전인데. 자, 가운데 수상킹 잡으러 갑니다. 자, 징징쿤. 징징쿤 15초 전 잡았고, 이회장 형님, 이회장 형님 칼 모아주고, 4, 3, 2, 1, 땡! 그렇지! 자, 좋습니다. 홀리 쉣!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 지렸네요. 무려 2800만 다이아 먹어줬고요.